화산재 속에서 초록빛 희망이 피어나고 있는 피나투보. 신발도 신지 못한 아이들이 맑은 미소로 우리를 반긴다. 절망 속에서 아이따족은 도시의 무시와 천대를 피해 그들만의 마을을 산속에 이루고 있었다. 피부병이 온몸에 번진 아이, 간단한 연고 하나 없는 이곳에서 기본적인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 이 소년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 아이따족의 생활환경조사와 구호활동을 위해 네 번째 방문한 이곳이지만 다시 맞는 화산재 바람은 아직 단련이 되지를 않았다. 아이따족 마을에 도착한 날, 엄마는 식중독과 피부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아이를 품에 안고 우리에게 달려왔다. 응급처치를 한 후 상태가 좋지 않아 우리는 도시의 병원으로 후송할 것을 결정했다.
아, 슬퍼서.
제대로 치료를 받아보지도 못한 아이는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Umaasa kami na bukas ang pintuan na para sa kanya, Panginoon, na inihanda mo, Panginoon.
작은 보건소만 있었어도 살릴 수 있었다고 생각하니 아이의 죽음이 더욱 안타까웠다.
Salamat po, lalong higit.
우리는 아이따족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카파스시와 양해각서 체결식을 가졌다. 학교에 차린 작은 종합병원, 아이따족으로 북새통을 이뤘다. 이곳에서 내과, 치과 등 통합진료가 시작됐다. 통합진료소에 경사가 났다. 양수가 터져서 생명이 위험했던 산모가 우리의 도움으로 새 생명을 출산했다. 고통과 절망뿐인 이곳에 희망의 꽃이 피어나는 순간이었다.
우리 조그만 힘이 사실은 종족들이나 오지에서 소외된 민족들한테 우리가 생각할 때 조그만 도움을 주지만 그분들한테는 상당한 빛이 되고 또 소망이 된다는 뜻에 있어서.
우리의 구호물품을 하나라도 더 받으려는 사람들, 배고픔이 벗이 되어버린 아이들, 허겁지겁 주워넣는 밥으로 허기를 채우고 있다.
우리는 집집마다 소금을 전달하며 이 마을의 실태를 파악했다.
소금을 지금 280개 정도를 나눠 실어가지고요. 알루란 마을이 지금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경험도 해볼 겸 하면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지금 소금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이곳이 피나투보 산속에 있는 알루란 마을입니다. 곧 굿피플 마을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굿피플은 이곳에 환경을 개선해주고 또 질병을 퇴치해주며 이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희망의 세상이 펼쳐진 듯 뛰면서 기뻐하는 아이들. 하나님의 손이 되어 이들을 안아주고 아이따족이 살아가는 세상에 희망의 불을 밝혀주고 싶다. 지구촌 모든 이웃이 함께 웃는 그날까지 굿피플이 함께합니다.